2구 인덕션 비교 영상을 소개합니다. 린나이, 키친아트, 신일, 라우쉬 제품을 살펴보며 우리 집에 맞는 인덕션을 찾아봅니다. 5위입니다. 린나이 빌트인 2구 인덕션 전기레인지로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13% 할인된 35만 6천원에 만나보세요. 41만원 상당의 제품을 저렴하게 자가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하세요. 4위입니다. 라우쉬 인덕션으로 주방을 화사하게 뛰어난 가성비의 1구 인덕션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함으로 요리가 즐거워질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빛내줄 키친아트 라팔 인덕션 2구 와이드 그릴팬까지 포함된 실속 구성이 놀라운 가격으로 42% 할인 혜택으로 14만 4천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하고 편리한 요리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신일 인덕션 2구 전기레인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을 45% 할인된 가격에 10만 9천원으로 최고의 가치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키친아트 라팔 인덕션 2구 합리적인 가격에 주방의 품격을 더하세요. 24% 할인된 96,900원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한 조작과 뛰어난 성능으로 요리가 즐거워집니다.